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발이 시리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뻐근하신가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랍습니다. 단돈 몇천 원으로 살 수 있는 흔한 식재료 하나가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는지 말입니다. 그것도 60대 후반, 이미 건강이 무너져 내리던 그 시점에서 말이죠. 제 고향 마을에 한 분이 계셨습니다. 지금은 95세이신 분인데요. 믿기 힘들겠지만 이분은 지금도 매일 아침 직접 시장을 다니십니다. 혼자서요. 지팡이도 없이요. 더 놀라운 건 이분이 68세까지만 해도 병원 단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고혈압 약, 소화제, 진통제 등 약봉지가 집안을 가득 메웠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분은 약을 하나씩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고개를 갸우뚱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뭘 하셨길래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이분의 대답은 황당할 정도로 단순했습니다. 그냥 매일 아침마다 그것 좀 먹었을 뿐인데. 바로 그것. 여러분 집 부엌 한켠에 아마 지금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너무 흔해서 오히려 무시하고 지나쳤던 것. 바로 생강입니다. 아, 잠깐만요. 생강이라고? 그거 매워서 못 먹는데 하고 생각하신 분들 딱 3분만 더 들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여러분이 알던 그 맵고 자극적인 생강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오히려 부드럽고 달콤하면서도 효능은 그대로, 아니 더 강력해지는 비법이거든요. 솔직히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생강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하지만 직접 3개월간 실천해 본 결과 제 손발은 더 이상 얼음장처럼 차갑지 않았고 무릎이 시큰거리던 증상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건 지난 겨울 내내 감기 한 번 안 걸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나라 50대 이상 인구의 70% 이상이 만성적인 손발냉증, 소화불량, 관절통으로 고생하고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그런데 정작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간단한 방법을 실천하는 사람은 30%도 안 됩니다. 왜일까요? 첫째는 몰라서입니다. 둘째는 너무 흔해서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제대로 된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죠. 오늘 제가 여러분께 그 모든 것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들어주시겠어요? 왜냐하면은 중간중간 제가 알려드릴 내용 중 단 하나라도 놓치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거나 아예 역효과가 날 수도 있거든요. 특히 마지막 부분에 나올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실수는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바로 이것 때문에 생강 먹어봤는데 별로던데? 라고 하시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미리 눌러두세요. 이건 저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나중에 이 영상을 다시 찾기 쉽게 하기 위해서죠. 그리고 알림도 설정해 두시면 앞으로 제가 올릴 더 유용한 건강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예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집안에 생강 있으면 의사 필요 없다는 말씀하신 거 기억나시나요?
저는 어렸을 때 그냥 옛날 사람들의 미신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그게 미신이 아니라 수백 년간 축적된 지혜였다는 것을요. 생강, 정확히는 땅속에서 자란 뿌리줄기입니다. 그런데 모든 생강이 같은 생강이 아닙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요. 마트에서 흔히 보는 껍질이 얇고 색이 연한 햇생강이 있고 껍질이 두껍고 울퉁불퉁한 묵은 생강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햇생강을 삽니다. 부드러우니까요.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특히 우리처럼 50대 이상이라면 무조건 묵은 생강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묵은 생강 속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햇생강보다 3배 가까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진저롤이 바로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는 핵심 물질이거든요. 햇생강은 부드럽지만 약효는 약합니다. 묵은 생강은 투박해 보여도 속은 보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능하면 국내산을 선택하세요. 수입산 생강은 저렴하지만 장거리 운송 과정에서 보존제가 사용됐을 가능성이 있고 향도 약합니다. 우리 땅에서 자란 토종 생강, 특히 전통시장에서 파는 것들이 최고입니다. 자, 이제 생강을 골랐으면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많은 분들이 생강하면 매워서 못 먹겠어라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날것으로 먹으면 정말 맵습니다. 목이 따갑고 속이 쓰리죠. 그래서 대부분 포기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생강을 찌면 마법이 일어납니다. 매운맛은 절반으로 줄고 오히려 약간 달콤한 맛이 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효능은 오히려 증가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생강을 쪘을 때 일어나는 화학적 변화 때문입니다. 생강 속 진저롤이 열을 받으면 쇼가올이라는 물질로 바뀝니다. 이 쇼가올은 진저롤보다 훨씬 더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고 우리 몸이 흡수하기도 더 쉽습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이겁니다. 생생강은 맵다, 먹기 힘들다, 효능은 보통. 찐생강은 부드럽다, 먹기 쉽다, 효능은 강력. 선택은 명확하지 않나요? 그럼 찐생강이 우리 몸에 구체적으로 뭘 해주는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 손발 냉증을 잡아줍니다. 특히 여성분들 밤에 발이 차가워서 잠 못 이루신 적 많으시죠? 양말을 두 겹, 세 겹 신어도 소용없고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가도 잠깐뿐이고, 이게 바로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입니다. 생강은 천연 혈관 확장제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을 부드럽게 넓혀주고 피가 말초까지 잘 돌게 도와줍니다. 매일 아침 찐 생강 두세 조각만 먹어도 일주일 안에 발끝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관절과 뼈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에서 소리 나시나요? 아침에 일어날 때 손가락이 뻣뻣하신가요? 날씨가 흐리면 여기저기 쑤시나요? 이 모든 게 염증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자체적으로 염증을 만들어냅니다. 이 염증이 관절에 쌓이면 통증이 되고 혈관에 쌓이면 동맥경화가 되죠. 생강 속 쇼가올은 이 염증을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진통제처럼 즉각적이진 않지만 매일 먹으면 2에서 3개월 후엔 분명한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면역력을 끌어올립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면역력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감기, 독감, 각종 바이러스, 우리는 늘 위협 속에 살고 있습니다. 생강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의 백혈구 활동이 평균 30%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백혈구는 우리 몸의 군대입니다. 이 군대가 강해지면 외부 침입자를 훨씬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죠. 네 번째, 소화를 도와줍니다. 나이 들면서 가장 먼저 약해지는 게 소화력입니다. 예전에 뭐든 잘 먹었는데 이제는 조금만 먹어도 더부룩하고 속이 거북하죠. 식욕도 떨어지고요. 생강은 위액 분비를 촉진합니다. 침샘도 자극해서 음식이 입안에서부터 소화가 시작되게 돕죠. 식사 30분 전에 찐 생강 한두 조각 먹으면 밥맛이 확 살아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혈당과 혈중 지방을 조절해 줍니다. 당뇨나 고지혈증 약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생강이 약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약의 효과를 돕는 훌륭한 보조 수단은 됩니다. 실제로 3개월간 매일 찐 생강을 섭취한 사람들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평균 0.5포인트 떨어졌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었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변화인지 아시나요? 여기까지만 들으셔도 오, 생강 한번 먹어봐야겠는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실패합니다. 왜냐고요? 만드는 방법을 몰라서 또는 잘못 알고 있어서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정말 중요합니다. 메모하실 준비 되셨나요? 먼저 생강 500g 정도를 준비하세요. 큰 마트나 전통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양입니다. 그리고 천일염, 베이킹소다, 식초, 설탕이 필요합니다. 특별한 도구는 필요 없어요. 찜기 하나, 칼 하나, 유리병 몇 개면 됩니다. 첫 번째 단계, 생강을 씻는 겁니다. 그냥 물에 씻으면 되는 거 아냐? 아닙니다. 생강은 땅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틈새마다 흙과 먼지가 깊숙이 박혀 있습니다. 이걸 제대로 안 씻으면 나중에 배탈 날 수도 있어요. 큰 대야에 물을 받고 천일염 2스푼과 베이킹소다 반 스푼을 풀어주세요. 그 안에 생강을 넣고 10분 정도 담가둡니다. 소금은 살균 작용을, 베이킹소다는 깊은 곳에 오염물질을 빼내는 역할을 합니다. 10분 후 건져내서 채소솔로 하나하나 문질러 씻어주세요. 이때 중요한 게 절대 껍질을 벗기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껍질을 벗기는데 그러면 안 돼요. 생강 껍질에 귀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동양의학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생강은 껍질째 쓰면 균형 잡히고 껍질 벗기면 한쪽으로 치우친다. 생강 속은 뜨거운 성질이고 껍질은 서늘한 성질입니다. 이 둘이 합쳐져야 우리 몸에 딱 맞는 균형이 되는 거죠. 다 씻었으면 채반에 펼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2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손으로 만져봤을 때 물방울이 안 떨어지면 됩니다. 이제 찌는 단계입니다. 여기가 정말 핵심인데요. 찌는 시간과 온도를 정확히 지켜야 합니다. 너무 오래 찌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너무 짧게 찌면 매운맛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냄비에 물을 넉넉히 붓고 센 불로 끓입니다. 물이 펄펄 끓으면 불을 중약불로 줄이고 찜기에 생강을 올려주세요. 뚜껑을 꼭 닫고 12분에서 15분간 찝니다. 생강이 두꺼우면 15분, 얇으면 12분이면 충분합니다. 찌는 동안 주방에 은은한 생강향이 퍼질 겁니다. 이때 나는 향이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다면 제대로 되고 있는 겁니다. 시간이 다 되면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고 생강을 꺼냅니다. 뜨거우니까 화상 조심하시고요. 식힌 후에 2에서 3mm 두께로 얇게 썰어줍니다. 너무 두껍게 썰면 나중에 안 마르고 너무 얇게 썰면 부서지기 쉬우니 적당히 썰어주세요. 여기까지가 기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멈추는데 그러면 며칠 안 가서 생강이 상하거나 곰팡이가 핍니다. 1년 내내 신선하게 보관하려면 다음 단계가 꼭 필요합니다. 찐 생강을 말려야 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날씨가 좋으면 자연 건조가 최고입니다. 통풍이 잘 되는 채반에 생강을 겹치지 않게 펼쳐놓고 그늘진 곳에서 바람으로 말립니다. 햇볕에 직접 말리면 안 돼요. 귀한 정유 성분이 날아가거든요. 날씨가 안 좋거나 급하시면 식품 건조기를 쓰세요. 55에서 60도로 설정하고 4에서 6시간 돌리면 됩니다. 생강이 마른 듯 하면서도 약간 쫀득함이 남아있을 때가 딱 좋습니다. 바삭바삭하게 마르면 너무 건조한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생강 절이기. 이게 정말 게임 체인저인데요. 이렇게 해두면 1년은 거뜬히 보관할 수 있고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유리병을 준비하세요. 플라스틱 용기는 안 됩니다. 유리병을 끓는 물에 소독하고 완전히 말려주세요. 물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나중에 곰팡이가 생깁니다. 병바닥에 설탕을 한 겹 깔아주세요. 빙설탕이나 황설탕이 좋습니다. 백설탕보다 미네랄도 많고 혈당에도 덜 자극적이거든요. 그 위에 생강을 한 층 깔고 다시 설탕 한 층, 이렇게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초를 부어줍니다. 쌀 식초나 발사믹 식초가 좋은데요. 쌀 식초가 더 부드럽고 우리 입맛에 맞습니다.
생강이 완전히 잠길 때까지 부어주세요. 비율은 간단합니다. 생강 100g, 설탕 100g, 식초 200ml. 이 비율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뚜껑을 꼭 닫고 직사광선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 먹을 수 있습니다. 생강색이 약간 노랗게 변하고 맛이 새콤달콤해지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든 생강절임은 정말 맛있습니다. 매운맛은 거의 없고 새콤달콤하면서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일품이죠. 매일 아침 두세 조각씩 먹으면 하루가 개운하게 시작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나도 먹어도 될까? 얼마나 먹어야 할까? 언제 먹어야 할까? 먼저 누가 먹으면 좋은지부터 말씀드릴게요. 50대 이상이신 분들은 거의 다 해당됩니다. 특히 손발이 차가우신 분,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 무릎이나 허리가 자주 아프신 분, 감기를 달고 사시는 분, 혈당이나 혈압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정말 좋습니다. 갱년기 여성분들에게도 탁월합니다. 갱년기에는 몸의 열 조절이 잘 안 되잖아요. 생강이 이 균형을 잡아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당뇨나 고지혈증으로 약 드시는 분들도 좋습니다. 다만 약과 같이 드실 때는 의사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시는 게 좋아요. 약효가 겹칠 수 있거든요. 그럼 누가 피해야 할까요? 혈액응고 억제제, 그러니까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강도 혈액을 묽게 하는 성질이 있어서 약과 겹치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심하신 분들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찐 생강이라도 약간의 자극은 있으니까요. 어린아이들, 특히 6세 미만은 소화기가 아직 약해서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럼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매일 아침 식사 후 30분 뒤 찐 생강 2에서 3조각이면 충분합니다. 각 조각이 2에서 3mm 두께니까 많은 양이 아닙니다. 이 정도면 부작용 걱정 없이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먹으면 더 효과 좋지 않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생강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쓰리고 입안이 헐고 불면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언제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아침이 최고입니다. 아침에 먹으면 하루 종일 몸이 따뜻하고 활력이 넘칩니다. 저녁에는 피하세요. 생강이 기운을 북돋우는 성질이 있어서 저녁에 먹으면 잠이 안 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절대, 절대 빈속에 먹지 마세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공복에 먹어야 더 효과 좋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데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아무리 찐 생강이라도 위가 비어있을 때 먹으면 위벽을 자극합니다. 속이 쓰리고 메스껍고 심하면 복통까지 올 수 있어요. 꼭 식사 후에 드세요. 자, 여기까지가 기본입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이 실패하지 않기를 정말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만 피하셔도 성공률이 90% 이상입니다. 실수 첫 번째, 젖은 상태로 보관하는 것입니다. 생강을 찐 후에 뜨거운데 바로 병에 넣어야겠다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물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3에서 4일 안에 곰팡이가 핍니다. 귀한 생강이 쓰레기통으로 직행하는 거죠. 반드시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급하더라도 최소 반나절은 건조시키세요. 만져봤을 때 축축한 느낌이 전혀 없을 때까지 말려야 합니다. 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끓는 물로 소독한 후 완전히 건조시켜야 해요. 실수 두 번째, 너무 많이 먹는 것입니다. 좋다는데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대여섯 조각씩 아침, 점심, 저녁으로 드시는 거예요. 처음엔 좋은 것 같다가 며칠 지나면 속이 쓰리고 입안이 헐고 밤에 잠도 안 옵니다. 생강은 약초입니다. 적당량이 약이지 과하면 독입니다. 하루 2에서 3조각 이것만 지켜주세요. 욕심내지 마세요. 실수 세 번째, 그리고 이게 가장 흔한 실수인데요. 일주일 먹다가 그만두는 것입니다. 일주일 먹어봤는데 별로 안 바뀌던데? 당연합니다. 생강은 기적의 약이 아닙니다. 하루 이틀 먹었다고 30년 쌓인 냉증이 사라지지 않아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첫 한 달은 몸이 적응하는 기간이고, 두 번째 달부터 슬슬 변화가 느껴지고, 세 번째 달부터 확실히 달라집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인천에 사시는 65세 남성분이었습니다. 만성 소화불량으로 몇 년간 고생하셨대요. 약도 여러 가지 드셨지만 별 효과 없고, 그러다 생강을 시작하셨는데 처음 2주는 별 차이를 못 느끼셨답니다. 이것도 별거 아니네 하면서 포기할까 하셨대요. 그런데 3주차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답니다. 아침에 속이 더부룩한 게 줄어들고 식욕이 돌아오고 밤에 더 잘 주무시게 되고 3개월 후에는 소화제를 거의 안 드셔도 될 정도로 좋아지셨답니다. 또 한 분 57세 여성분 갱년기로 손발이 늘 차갑고 머리도 자주 아프셨대요. 4주간 꾸준히 생강을 드신 후 손발이 따뜻해지고 두통 빈도가 확 줄었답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습관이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꾸준함입니다. 매일 빠짐없이 적당량을 드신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간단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묵은 생강 국내산으로 고르세요. 두 번째, 깨끗이 씻되 껍질은 벗기지 마세요. 세 번째, 12에서 15분 쪄주세요.
네 번째, 완전히 말린 후 식초와 설탕에 절이세요. 다섯 번째, 매일 아침 식사 후 두세 조각 드세요. 여섯 번째, 최소 3개월은 꾸준히 하세요. 이 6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정말 그리 어렵지 않죠? 생강 한 뿌리 몇천 원입니다. 한 달에 드는 돈 10,000원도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건 그 이상입니다. 따뜻한 손발, 편안한 소화, 가벼운 관절, 든든한 면역력, 안정된 혈당과 혈압. 무엇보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입니다. 병원에 덜 가고 약을 덜 먹고 자녀들에게 걱정 끼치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거. 이게 우리 모두의 바람 아닙니까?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아침 시장에 나가서 생강 한 뿌리 사오세요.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처음엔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두세 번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3개월 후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덕분에 손발이 따뜻해졌어요. 소화가 좋아졌어요. 무릎 통증이 줄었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듣는 게 제겐 가장 큰 기쁨입니다. 지금 댓글창에 한 줄만 남겨주세요. 나는 내일부터 시작한다. 이 한 줄이면 됩니다. 이건 저를 위한 게 아니라 여러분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댓글로 선언하는 순간 실천 확률이 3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리고 이 영상 주변에 계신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부모님, 형제자매, 친한 친구분들, 특히 손발 냉증이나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보내주세요. 이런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